안녕하십니까. 상주시의 주간 핫한 소식들을 알차게 보도하는 상주미래포커스입니다. 주간 헤드라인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8월 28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총 3회에 걸쳐 농업기술센터 식문화 실습실에서 교육생 36명을 대상으로 시의 전서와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개발 메뉴 상품화 교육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주시는 하절기 환경오염 행위를 근절하고 환경오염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7월 10일부터 8월 25일까지 특별 점검을 실시한 결과 5개 사업장에서 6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계도하였으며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 운영기준 위반 등으로 5개 사업장을 적발하여 경고 6건, 과태료 300만 원을 부과하였습니다. 상주시는 주식회사 더본 코리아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상주 지역 특산품인 꿀과 배를 이용한 상주 꿀배버블 맥주를 개발했습니다. 주식회사 더본 코리아는 9월 1일부터 3일간 개최하는 예산 맥주 페스티벌에서 상주 꿀배 맥주를 최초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상주 꿀배버블 맥주는 추후 CU 편의점 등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상주시 동성동에서는 8월 25일 오후 4시부터 밤 10시까지 상주역 광장에서 제4회 성동기찻길 치맥 페스티벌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치킨과 시원한 맥주를 포함한 다양한 먹거리를 즐기면서 시민 노래자랑, 지역예술인 및 초청가수 문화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코로나19 8월 31일 감염병 등급이 2급에서 4급으로 조정, 전환을 앞두고 시민들이 혼란을 느끼지 않도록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 등급이 오는 31일 4급으로 전환되면 양성자들에 대한 격리 권고는 해제되고 독감처럼 표본감시 체계로 전환되며 진단검사비는 일부 유료로 바뀝니다. 얼마 전 처서가 지난 후 가을이 찾아온 가운데 8월 28일 상주시 보건소에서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식품위생교육이 있었습니다.
한 2인 이상 경험한 그 가을철에 식중독 발생률이 높은 이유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고 또 야외 활동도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는 손 씻기, 익혀먹기, 끓여먹기가 중요합니다. 또한 식품위생법상 유통기한이 소비기한으로 명칭이 변경되며 기한이 더 길어졌습니다.
오늘 교육은 식품위생법령 및 식중독 예방 교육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주시에서도 이런 식품위생 관련 교육을 자주 만들어서 교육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우리 상주에는 카페, 분식, 식당 등을 포함한 휴게 음식점이 총 382개가 있는 만큼 식품위생에 더욱 신경을 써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